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라의 나무 강단이 새로운 성경 강의를 시작합니다. 그동안에 이 에스라의 나무 강단은 성경의 어휘 연구와 안식학교 교과 그리고 에스겔 연구를 제공해 드렸는데, 오늘부터 그 외에 하나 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것은 무엇인고 하니 성경의 각 책의 기별과 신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의 각 책이라 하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이렇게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내려가고, 그 다음에 마태, 마가, 누가 이렇게 해서 내려가는 각 책, 각 책의 기별이, 메시지가 무엇이며 신학이 뭔지를 에, 상식적으로 많이 알고 계십니다만은 조금 더 전문적으로 여러분들에게 강의를 해드리려고 이 강좌를 시작했습니다. 성경의 각 책의 기별과 신학이라고 하는 좀 긴 이름의 강좌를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은 그것에 대한 하나의 소개, 입문으로 어떻게 이 강좌를 운영할 것이다 라고 하는 안내를 해드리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일. 창세기의 기별과 신학. 첫 번째 책이 창세기잖아요. 창세기에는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어떤 메시지가 있고 어떤 신학이 있다. 아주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둘째는 출애굽기의 기별과 신학, 뭐 이렇게 또 할 수 있습니다. 또 레위기의 기별과 신학, 그렇죠? 그렇게 해서 성경의 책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 육, 구약은 삼십구 권, 그 다음에 신약은 이십칠 권 이렇게 해가지고 육십육 권이 되겠는데요. 그 순서를 따라서 마태복음은 제사십 번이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의 기별과 신학, 그 다음에 사십일 번 마가복음의 기별과 신학, 쭉 가서 끝에 요한계시록은 육십육 권째니까 육십육 번 요한계시록의 기별과 신학, 이렇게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성경책을 갖고 계신다마는 제가 오늘 여기 이 책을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핸드북처럼 생긴 히브리어 성경입니다. 이 안에는 전부 히브리어만 되어 있겠죠. 히브리어가 쭉 쓰여 있습니다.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의 좀 간편한 판이에요. 히브리어 성경이고, 히브리어 성경을 이렇게 보통 비블리아 헤브라이카 이렇게 말합니다. 또 여기 제가 또 한, 다른 책 하나를 가져왔는데 그 책은 신약 성경입니다. 신약. 헬라어로 된 신약 성경이에요.
전부 헬라어로 되어 있고, 여기서 이십칠 권 되어 있겠죠? 삼십구 권과 이십칠 권. 그 다음에 여러분도 다 갖고 계시는 이 우리말 성경, 저는 개역 한글판 아직도 사용합니다만은 요즘 이제 개역 개정판도 나오고 기타 또 다른 번역들이 많이 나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가장 편한 번역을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의 각 권의 기별과 신학을 함께 공부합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 아니에요? 다음과 같이 할 것입니다. 성경의 각 책의 기별과 신학이죠. 첫째, 표제, 창세기, 마태복음, 뭐 이렇게 하는 각 책의 표제가 가지고 있는 의미. 창세기 무슨 뜻이냐? 뭐 잘 아시죠? 세상을 창조하는 기록, 그 이야기입니다. 그 이름이 언제 붙여졌으면 누가 붙였는가? 그런 걸 함께 공부합니다. 그 표제가 붙게 된 기원과 이유. 처음부터 모세가 창세기하고 기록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후대 사람들이 그걸 붙였습니다. 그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경 원문에서의 표제와 그 의미. 창세기 같으면 원문에서는 태초에 그럽니다. 브레시트. 브레시트라는 말은 태초에, 성경의 첫 번째 단어예요. 그 첫 단어를 가지고 그 책의 제목으로 삼습니다. 책 이름으로 삼아요. 그런 이야기도 좀 하고, 그 다음에 원어 성경에서 각 책이 차지하는 위치. 아, 창세기는 구약 성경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는가? 물론 그 물리적인 위치는 맨 앞에 나옵니다만은, 그러나 그 내용에 있어서 그것이 함축하는 것이 구약 전체에 어떤 위치에 있느냐, 중심에 있어요. 창세기는 정말 기초요 중심입니다. 그런 함께 공부할 것이고, 특별히 원어 성경의 독특한 배열, 우리는 창세기에서 말라기로 이렇게 끝내고 마태복음에서 요한계시록으로 이렇게 끝냅니다만은, 요한계시록은 뭐 차이가 없어요. 다 그, 그 같은 순서로 되어 있지만, 구약은 우리가 갖고 있는 것처럼 창세기부터 말라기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방금 보여드린 히브리 성경의 맨 마지막 책은 역대하입니다. 창세기로부터 역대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 그렇게 됐는지 그 순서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표제라는 부분에 그런 공부하고, 둘째는 저자, 누가 썼느냐 그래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모세오경은 모세가 썼고 뭐 그렇게 이야기하죠. 예. 진실로 그러한지 우리 함께 각 책의 저자를 공-, 누군지 공부하고, 저자의 생애와 저술 환경, 아, 창세기는 어떤 환경에서 기록했는가, 예, 우리가 탐구가 된 대로 어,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저자의 기록 목적, 창세기는 왜 기록했지? 출애굽기는 왜 기록했지? 마태복음은 왜 기록했지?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뭘 강조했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저자의 기록 목적, 저자의 신앙과 신학 배경, 그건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었느냐?
누가복음은 이방인이 썼습니다. 누가는 신약의 기자들 중에 유일하게 이방인 헬라인이에요. 어떤 신앙을 가지고 썼을까? 한번 연구해 보는 것입니다. 저자의 문학적 성향과 기법. 성경은 아무래도 문학입니다. 글로 되어 있는 거예요. 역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쓰는 방법이 있어요. 문학이기 때문에 어, 수필처럼 쓴 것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의 전기처럼 쓴 것도 있고, 특별히 시로 쓴 것이 많습니다. 시편은 다 시잖아요. 그런 문학적 성향과 기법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역사적 배경. 각 책에 역사적 배경이 있어요. 기록된 역사적 배경, 어떤 배경 하에서 이걸 기록했는지, 또 문화적, 문학적 배경이 있어요. 배경을 공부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성경은 또 역사적, 문화적, 또 문학적 배경 가운데서 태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이해할 때 성경의 올바른 의미를 이해하는 데 아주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각 책의 내용의 지리적 위치, 이게 어디서 일어난 일이냐, 어디서 기록했느냐, 아주 중요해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지금 어디로 가셨는데 그게 어디냐, 요단강 뭐 건너편이냐 이쪽 편이냐, 그걸 연구하면 아주 우리 예수님의 이 사역의 범위와 방향과 그 현장을 자세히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각 책의 신학적 입장과 방향. 마태복음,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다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하는 것이지만 입장이 다 다르고 지향하는 목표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좀 비교적 소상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셋째, 역사적 사, 아, 그 다음 넷째는 개요. 각 책마다 어떤 단락이 부분이 있습니다. 부분, 부분. 그래서 예를 들면 창세기는 한 여섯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첫째, 창조는 일 장부터 이 장, 타락은 삼 장에서 사 장, 홍수는 오 장에서 구 장, 바벨탑의 얘기는 십 장에서 십일 장, 아브라함 이야기는 십이 장으로 삼십팔, 애굽으로 가서 요셉의 이야기는 삼십구 장으로 오십 장. 이렇게 단락을 나누어 개요를, 아웃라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눠 드리겠습니다. 그냥 우리가 읽어가지고는 그 단락을 나누기가 힘들어요. 그러나 전문가가 많이 연구한 사람들이 나누은 개요를 여러분에게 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또 중요한 것인데요. 각 책의 특징이 뭐며 특기사항이 아주 특별한 사항이 그 안에 포함된 경우가 많습니다. 각 책의 문학적 구조와 특징이 있어요. 그 히브리 문학을 이해하면 우리가 성경을 더 깊이 이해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 특징, 특기사항, 고고학적 발견과 성경의 역사성. 아, 이가, 이, 이, 이 일이 고고학자들의 발견에 의하여 확정되는 일이 참 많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계속 일어나고 있어요. 계속 파니까.
그래서 고고학적으로 어떻게 맞는지를 딱 그때 성경에 이것이 오늘날 이것이다 하면 우리가 그것을 믿는데 아주 큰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고고학적 발견과 성경의 역사성을, 그 다음에 참고문헌, 각 책에 아주 중요한 참고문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그 책의 특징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특별한 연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뭐 창세기에 대해서 특별히 연구한 사람들 많아요. 그죠? 이사야에 대해서 특별히 연구한 사람들 많아요. 역대 상하에 대해서 특별히 평생 그것만 연구한 사람들 많아요. 그런 사람들의 중요한 작품을 여러분들 소개해드리고 그 내용이 뭔지를 조금씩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넷째, 현장 또는 관련 장소의 자료. 가령 갈릴리에서 예수님이 뭐 봉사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그럼 갈릴리가 어떻게 생겼는지 그 바다 구경을 직접 가보면 제일 좋고, 사진을 통해서 잠시 볼 수 있고, 바울이 뭐 어디 어디 어디를 갔다. 그 어디냐? 동쪽이냐 서쪽이냐? 지도를 딱 보면 아, 이렇게 다녀왔구나, 이렇게 다녀왔구나. 지도를 통해서 장소와 현장의 자료를 공개하고 성경 내용을 담은 그림과 도표, 이것은 우리가 성경을 이해하는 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제가 오늘 몇 가지 샘플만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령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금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고 타락해서 쫓겨나는 장면이요. 그것을 미켈란젤로는 이렇게 그렸습니다. 참 좋은 그림이에요. 이 뱀, 이제 마귀가 뱀 안에 들어가서 말하는 것을 그림으로 이렇게 나타냈어요. 하와에게 따서 먹게 하고 아담도 먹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는 두 가지 장면을 한 그림이니까 이렇게 한 폭에다 그려냈습니다. 이 보면 아, 저렇게 쫓겨났구나 이렇게 이해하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출애굽기에 와보면은 어, 성소에 등대가 있습니다. 등대 모양이 뭐 자세히 묘사되어 있는데 그 묘사를 그림으로 그리거나 또 물건으로 만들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제로 보면 참 아주 새로워집니다. 예, 등대 안에 불을 켰죠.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바로 이 등대는 예수님이 빛 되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또 지성소에는 에, 이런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 위에 속죄소가 있고 그 위에 그룹 있죠. 예, 이게 뭐 만든 것이어서 그 당시의 것을 그대로 재현한 것은 아니지만은 아, 대체로 저런 모양의 형체를 가졌겠구나 한 에, 우리가 짐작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림들을 다수 보내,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채가 이렇게 났느냐 이렇게 났느냐 이렇게 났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 왕시대와 열왕시대와 보면 이 채가 바깥으로 에, 지성소에서 성소로 나왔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하면 나오지 않죠. 자, 그런 것도 그림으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또 많은 도표를 만들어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 도표는 아담으로부터 노아까지의 연대표예요. 연대표인데 성경에 자세히 기록해 놔서 누구든지 그리면 도표가 이렇게 나옵니다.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건 제가 그랬지만은 누구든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세히 읽으면. 그래서 여기 뭐 세대 이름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아담 세대, 에노스 나오고 출생시에 에이엠, 에이엠은 창조연대예요. 아담이 출생한 것은 창조연대 일 년이고 그 아들 셋이 백삼십 세에 낳고 그 후에 팔백 년을 살아가지고 구백삼십 세에 죽었다. 그때 에이엠이 구백삼십 년. 이런 식으로 셋 해가 쭉 해놓으면 아주, 어? 여기 보면 노아 홍수가 천육백오십육 년에 났다. 뭐 그런, 그렇게 계산이 나옵니다. 자, 이것을 막대 그래프로 그리면 이렇게 돼요. 자, 아까 그것을 막대 그래프로 그리는 것입니다. 이 노란 거 한, 하나가 백 년입니다. 아담이 에이엠 창조연대 일 년에 나가지고 백 년, 이백 년, 삼백 년, 사백 년 해가지고 구백삼십 세까지 살고 죽었어요. 그 아들 셋은 백삼십 년부터 천사십이 년까지 살았어요. 에노스는 이렇게 살고 게난, 마할랄, 야렛, 에녹, 므두셀라, 라멕, 노아인데 아담은 여기까지 사-, 살았으니까 누구나, 예? 앞에 있는 사람들 다 같이 살았습니다. 셋도, 에노스도, 게난도, 마할랄, 야렛, 에녹도 아담을 보았어요. 아담은 구백삼십 년에 죽었고 에녹은 구백팔십칠 년에 하늘에 갔어요. 그 아들 므두셀라는 말할 것도 없고 라멕도 그렇고, 그렇죠? 그러나 노아는 에, 아담이 죽은 다음에 태어났죠. 이렇게. 그래서 누가 누구와 동시대에 같이 살았는가를 막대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얻는 교훈이 참 많아요. 아하, 에녹이 아담을 보았구나. 아담에게서 그 다 타락한 얘기를 들었을 거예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나가다 보면 이제 홍수가 납니다. 홍수. 홍수 난 다음에 일 년 후에 방주가 되어 아라랏 산에 머무르잖아요. 이게 아라랏 산입니다. 높이가 오천백삼십칠 미터, 굉장히 높아요. 우리나라 뭐 제주도 한라산이 천구백오십 미터, 그죠? 그밖에 안 돼요. 근데 얘는 오천백삼십칠 미터, 이 높은데 그게. 예. 그래서 이 아라랏 산을 실제로 이렇게 만년설로 덮여 있는 산을 보면 제 실감이 납니다. 그 다음에 보면 출애굽에 가면은 제사장의 예복이 나옵니다. 대제사장의 황금 예복이 나오는데, 예, 백, 백색 예복을 입고 청색 예복을 그 다음에 입고 에봇을 갖다 붙이고 판결 흉패를 달고 견대를 어깨에다 붙이고 관을 머리에 쓰고 성패를 여기다 앞에 놨어요.
예. 이러면 아, 저런 모양으로 대제사장이 옷을 입고 봉사했구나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림이 참 아름답습니다. 그 다음에 레위기에 가면 레위기의 구조가 아주 특별합니다. 이것을 많은 학자들이 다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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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조금 더 다듬고 해가지고 여러분에게 소개하는데, 레위기는 두 부분을 나눕니다. 일 장으로부터 십육 장까지 하고, 그다음 십칠 장부터 이십오 장까지. 이십육 장과 이십칠 장은 결론과 부록이 돼요. 이 두 부분의 클라이맥스는, 전반부의 클라이맥스는 속죄일이고 십육 장, 후반부의 클라이맥스는 이십오 장에 나오는 안식년과 희년이에요. 굉장히 큰 신학을 우리에게 제공해 줍니다. 앞부분은 뭐냐? 하나님께로 접근 나아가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거룩함을 이루는 방법이고, 우리 거룩함을 이루는 방법 터득한 다음에는 하나님과 교제하고 거룩함을 유지하는 방법이 그 뒷부분입니다. 이걸 이해하면 제사제도가 얼마나 우리 인간 생활과 밀접한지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이 뭐냐 하니, 레위기란 거룩함, 성화를 이루는 방법과 유지하는 방법이 레위기예요. 그 맨날 뭐 잡아 피 흘리고 잡아 피 흘리고 무슨 죄를 드리고 지루해 보이지만 그게 엄, 엄연한 신학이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을 우리 이해하겠습니다. 또 여기 이와 같은 그림도 있습니다. 제사장 엘리와 어린 사무엘의 이야기. 참 그림 참 잘 그렸어요. 예? 이렇게 하면 아, 사무엘이 저렇게 엘리한테 가서 어릴 때부터 배웠구나, 이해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 그림 보시면 딱 알죠? 이 뭐예요? 나팔 불고 횃불 들고 막 나갑니다. 누구요? 기드온의 삼백 용사. 예. 우리는 시청각 교육을 통해서 더 구체적이고 지속적인 그 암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누구 이야기예요? 삼손. 맞아요. 삼손이에요. 네. 왕창 죽지 않습니까? 어. 이런 이야기, 그림들을 소개해 드림으로써 더 성경 지식을 구체적으로 알게 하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건 누, 누, 그림이 누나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옵니다. 감람산에서 내려와가지고 나귀 타고 들어와요. 그때 나귀의 고삐를 잡고 앞서가는 사람이 이 사람이 나사로입니다. 뭐 성경은 없지만은 그렇게 되어 있어요. 시대 소망 같은 책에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나사로예요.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예수님과 나귀의 고삐를 잡은 나사로예요. 부활한 나사로입니다. 이런 얘기를 그림으로 또 보여드리고, 예수님이 봉사하신 갈릴리, 이게 갈릴리 바다입니다. 갈릴리 바다를 배경으로 하여 배 한 척을 사진으로 찍었어요. 예수님이 아마 필경 이런 배를 타고 제자들과 함께 건너다녔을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는 모든 사건이 어떤 시간과 공간에서 나네. 그 공간이 어디냐? 이스라엘 안에서 주로 납니다. 이스라엘, 요르단, 이쪽에 이거는 애굽, 이쪽 올라가면 시리아, 레바논, 저쪽 가면은 이제 소아시아, 튀르키예 이렇게죠. 지도예요.
특별히 구약의 열두 지파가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언제요? 출애굽에서 들어올 때. 그 들어올 때 그 땅 어디 있었냐? 아, 루벤 여기 있고, 갓 있고, 므낫세 양쪽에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시몬, 유다, 벤자민, 에브라임, 단. 단은 나중에 들어갔죠. 그 다음에 스불론, 납달리, 아셀, 잇사갈 열두 지파가 이렇게 있다는 걸 알아야 성경 내용이 구체적으로 이해됩니다. 이런 지도를 또 가끔 소개해드리고, 또 바울이 전도여행을 많이 다녔는데 제일 차 전도여행입니다. 이게 떠나서 예, 구브로에서 버가, 버가에서 이거 안디옥, 이고니온, 그 다음에 리스드라, 더베 또 올 때 이렇게 이렇게 그냥 지명만 가지고 우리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러나 지도를 보면 아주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도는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한 것을 말해줍니다. 자, 이것은 빌립보에 있는 감옥이에요. 현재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이 빌립보에 예수님, 아니요, 바울과 누구요? 실라가 그 안에 들어가서 에, 있죠? 사도행전 십육 장에. 그 빌립보 지금 남아있는 모습이에요. 물론 그 당시에는 더 컸겠죠. 그게 다 없어지고 요만 입구만 남아있는데요. 예, 이게 현장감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현장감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는 그 책의 기별과 신학을 요약하는 것입니다. 각 책이 주는 중심 기별이 뭐냐? 창조의 중심 기별은 뭘까요? 창조죠. 그렇죠? 출애굽의 중심 기별은 뭐냐? 출애굽이죠. 성경 전체의 내용에 기여하는 역할, 성, 창세기에 기여하는 역할, 레위기가 기여하는 역할 다 있어요. 각 책이 가진 중심 신학이, 중심 기별, 그런 거 신학. 기별은 좀 더 실제적인 것이고, 신학은 뭐예요? 좀 사상적인 것이잖아요. 예. 어떤 사상을, 신학적 사상을 우리에게 보여주는가? 성경 전체의 신학에 차지하는 위치가 각 책이 어떤 위치에 있느냐? 그죠? 마지막으로 각 책이 주는 현대적 기별과 신학이 뭐냐? 창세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냐? 마태복음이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냐? 베드로전서가 오늘 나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냐? 그, 그렇게 해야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 이번 이 강좌를 성경의 각 책의 기별과 신학이라고 하는 강좌를 어떻게 할 것이냐? 첫째, 각 책의 강사는 그 책을 특별히 연구했거나 전공한 분으로 모시겠습니다. 에, 모세오경은 제가 또 구약을 전공하기도 했고 또 관심 많이 있고 또 다른 사람에게 빨리 하라고 하기 독주하기도 좀 미안스러워서 오경을 제가 하는 동안에 다른 분들은 또 그 다음 책을 연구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각 책의 기별과 신학을 약 십오 분 내지 오십 분의 길이로 요약 정리하여 한 책을 일 회씩 강의합니다. 창세기 한 번에 끝냅니다. 시간은 창세기는 좀 기니까 한 뭐 한 오십 분 한, 그죠? 그건 아주 짧은 책이 있어요. 뭐 요나서, 오바댜 한 장, 사 장밖에 안 되는 것은 십오 분이나 이십 분에서 끝내고. 그래서 어떤 거는 좀 길고 어떤 거는 짧고 해가지고 그 책의 내용과 중요성에 따라서 시간을 안배하되 각 책을 한 시간에 끝냅니다. 그래서 아주 길어도 한 시간을 넘지 못하게 오십 분 정도로 끝내기로 하고, 모든 강의에는 파워포인트를 자료를 사용해서 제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참고하기에 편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어떤 자료를, 어떤 분의 강의의 자료를 원하시면 그걸 또 보내드리도록 제가 권하겠습니다. 넷째, 강의는 일주일에 한 편씩 유튜브에 등재합니다. 창세기 이번 주, 출애굽기 다음 주 이런, 이런 식으로 해요. 그래서 육십육 주 후에는 모든 것이 순조롭게 내려간다면 육십육 주 후에는 뭐예요? 성경 육십육 권을 그 기별과 신학을 한번 다 훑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성경에 대한 이해를 좀 더 구체화하려고 하는 것이 이 강좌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가령 이사야의 기별과 신학, 이사야는 창세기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십삼 번째 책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번은 뭘까요? 예레미야. 이십오 번은 예레미야 애가, 이십육 번은 에스겔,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말라기는 삼십구 번, 아까 본 듯이 마태복음은 사십 번, 요한계시록 육십육 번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각 책의 기별과 신학이라고 하는 이 아주 아주 장대한 대성경 대장정을 시작하겠다고 오늘 이 예고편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에스라의 나무 강단이 제공하는 모든 성경 강좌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많이 경청해 주시길 바라고, 특별히 성경의 각 책의 기별과 신학에 관심을 기울이시고 많이 애청해 주시고 또 제안하실 것 있으면 제안해 주시면 제가 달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 창세기 기별과 신학 들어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